힘들었는지.
하는 입장에서도 자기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점점 야, 내가 지금 계속
물론 이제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어떻게 이게
안녕하세요. 뉴질랜드 멘토 조용식입니다. 오늘은 어, 주말이라서 제가 뉴질랜드에서 제일 친하게 지내고 있는 어, 친구를 만나러 갈 건데요. 어, 이 친구랑 같이 어, 서로 일을 구할 때 어떤 점이 힘들었는지, 그리고 공부를 할 때 어떤 점이 힘들었고, 그리고 그 외에 뉴질랜드의 생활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친구는 어, 제가 처음 이천십팔 년 뉴질랜드 크라이처치에서 공부를 할 때 만나서 같은 건축 건설 쪽에 큐에스, Quantity Surveying과를 같이 공부를 했던 친구고요. 이 친구도 저랑 똑같이 영어를 크게 잘한다던가 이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지냈던 그런 친구라서 어, 되게 많은 거를 공유하고 있어요. 뭐 인턴 기회가 있어서 그거를 어, 잡을 때, 그리고 처음으로 정규직 전환이 될 때, 그런 많은 부분을 공유하고 있는 친구라서 어, 되게 가깝게 지내고 있고, 그리고 그, 이 친구는 처음에 큐에스 학과를 졸업을 하고 취직을 했는데 과감히 큐에스의 길을 포기를 하고 그 이후 생물학, 생태학 전공으로 공부를 하다 지금은 간호학과로 어, 방향을 바꿔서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너 처음에 그 우리가 같이 이천십팔 년에 공부를 했잖아, 아라에서. 그때 왜 사실 왜 해외에 오려고 생각을 했던 거야?
일단은 나는 이제 고등학교를 여기서 다녔으니까 십 년 전에 아 원래 난 뉴질랜드 오려고 했었으니까 옛날부터.
음,
그때 이제 너무 살기 좋았거든.
음,
행복했었고 재밌었고 그 기억 때문에 다시 돌아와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음. 그러니까 그게 되게 재밌는 게 한 일 년 남짓 있었는데 그때 그 기억이 되게 강렬했나 보네.
음 그치.
다시 오고 싶다는 생각을 했네, 계속.
엄청 어 그치. 한국에서는 좀 뭐랄까 내가 원하는 삶의 그런 형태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못 했었어.
음,
여기서는 내가 그렇게 살 수 있으니까. 음, 근데 나는 이게 이런 생활이 너무 좋았었고,
음,
그래서 되게 나는 어 항상 난 돌아와야지 돌아와야지 하, 하고 있다가 이제 한국에서 군대를 전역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일을 하다가 오게 된 거야, 다시.
그래. 그 너가 그, 그래가지고 이제 해외로 넘어오려고 마음을 먹고 그렇게 했는데 그러면 너가 이제 군대도 졸업하고 이제 해외로 넘어가서 취업을 하고 뭔가 살아봐야겠다 결정을 했잖아.
음, 음,
해외에 넘어오기 전에 어, 막상 가려고 하니까 이런 부분은 좀 걱정이 되는데 무서운데 이런 거.
음. 뭐 그게 완전히 없다고는 못하지만 나는 상대적으로는 좀 없었던 편인 것 같아.
어, 그보다 오히려 더 기대가 좀 더 컸나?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거기 돌아간다는 거에 대한.
어, 나는 어, 거기에 대한 설렘이 너무 컸었고 그래서 별로 그렇게 큰 걱정을 안 했어.
어, 음,
왔는데 와서 이제 부닥치면서 걱정이 생긴 거지 나는.
걱정이 생기고. 처음에 너가 그래서 그 건축 쪽에 건설 쪽에 quantity surveying, quantity surveyor가 되려고 거기 우리 같이 공부를 했는데 처음에 그 건축 공부를 하기로 한 이유가 있나?
음, 음, 음.
현실적인 얘기니까.
그러니까 나는 어, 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했었어.
음,
나는 솔직히 한국에서부터 계속 음악을 되게 좋아했었고 어떻게 보면 내 꿈이 계속 좌절되기 시작하면서 내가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었어.
음,
근데 이제 뭐 다시 뉴질랜드를 가고 싶었었으니까 어떻게 내가 갈 수 있을지 방법을 알아보다가 이제 유학원을 통해서 quantity surveyor라는 직업을 알게 된 거야.
음,
나는 그게 실은 뭐 하는 건지도 몰랐어, 사실.
음. 큰 뭔가 정보가 있는 건 아니었는데,
나의 꿈을. 어, 거기에 대한, 물론 나도 이제 내 스스로 리서치를 했지만,
음,
거기에 무슨 큰 꿈을 갖고 내가 여기에서 이제 뭐 꿈을 이뤄보겠다고 한- 선택한 기- 그건 아니었어.
그치. 그렇게 하기가 사실 현실적으로 힘들지. 음,
그냥 이제 그렇게 지내다가 이제 점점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되는 거지. 내가 어떤 일을 하게 되는 사람이고 <laughs> 사실 내가 지금 생각하면 너무 웃겨 사실.
음.
어떻게 그런 것도 모르고 공부를 시작하게 됐을까.
근데 사실 대학 공부라는 게 그걸 모르니까 공부를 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걸 깨닫는 거지. 이게 이런 학문이구나. 또 너가 공부하면서 조금 난이도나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해? 그래도 그게 나름대로 좀 이- 어떻게 보면 유망한 직종이고 그 여기 현지인들, 로컬 뉴질랜드 사람들하고 같이 경쟁하고 같이 공부를 했었어야 되는데
음, 음, 음. 물론 이제 쉽지는 않지, 당연히 공부가. 그래서 나는 그냥 학문으로만 자체만 봤을 때는 quantity surveyor를 공부를 하는 게 학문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다고 봐.
음, 공부를 하고 나서 취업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건데 그거는 이야기를 나가서 좀 걸으면서 할까?
너가 지금 그 아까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했잖아. 성적도 잘 받고.
음,
그래서 이제 너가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직장을 구하기 전에 너가 어떤 어떻게 그 직장을 얻게 됐지?
음.
그 회사에?
근데 나는 그냥 work placement로 가가지고 인턴을 안 하고 그냥 거기서 일을 인턴을 안 하고 그냥 알바식으로 일을 했었지.
음,
어떻게 보면 나는 진짜 운이 좋은 케이스지.
음,
왜냐면 인터뷰 이런 걸 안 봤으니까.
음,
그러고 그냥 일 잘 하니까 회사에서 이제 학교 졸업하고 풀타임을 내준 거지.
음. 그러면 그렇게 일을 처음에 work placement를 할 때 좀 걱정 같은 게 있었어?
음,
처음에. 왜냐면 아무래도 정식으로 이렇게 그런 직장에서 일해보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외국에서.
그치. 우리는 비자가 제일 안정적, 비자가 불안정하니까 비자를 해결하는 게 먼저잖아.
음, 음,
근데 이제 그때 나는 어떻게든 이 회사에서 남고 싶었지, 당연히.
음,
안 그러면은 비, 또 다른 회사 찾아서 막 돌아다니고 면접 보고 비자 걱정해야 되고 그랬어야 됐었으니까.
음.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일을 시작을 하면서
음.
좀 어땠어? 처음에 이제 일하면서.
물론 뭐 좋은 부분만 있는, 있었던 건 아니지.
음,
음, 이제 형 날 잘 알지만 그때 내가 되게 힘들어했던 상사가 있었잖아.
음, 음.
이제 그렇고.
그러면은 그렇게 일을 이제 하다가 좀 어느 정도 적응도 되고 너가 열심히 한 덕분에 풀타임 정규직 제안도 받고
음, 음,
그렇게 됐는데 이제 나중에 너가 이제 또 어 이제 다른 거를 해봐야겠다 생각을 시작을 했잖아.
그치.
어,
이제 나는 이제 일을 하면서 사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뭔지를 모르고 했잖아.
어,
어떻게 내가 큐에스를 무슨 직업인지 사실 모르고 시작했기 때문에 뭐, 어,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 아닌 거지.
어, 음,
그래서 내가 형 가고 나서 일 년 뒤쯤이지.
음,
형이 오클랜드 올라오고 나서 내가 일 년 뒤쯤에 나도 이제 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자. 내가 공부하고 싶었던 일을 공부를 하고 오클랜드 가서 살아야겠다.
음,
아, 그때 사실 오클랜드 가서 살고 싶다는 생각보다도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공부, biology를 하고 싶었던 거야.
음,
생물학을.
음. 근데 그게 너 생각에는 뉴질랜드라는 특수한 환경 영향을 좀 미친 것 같아?
그것도 그지, 맞아.
그래서 이제 생, 그 생명 그쪽으로 공부를 하다가 이제 간호학과로 다시 옮겼지.
음, 음,
그럼 거기서 이제 간호학과를 하게 된 건
음,
그 처음에 너가 생물, 생명 그런 쪽으로 하고 싶었는데 그 연관이 좀 돼 있나?
음. 어, 그럼 지금 일단은 간호 생명 간호학 공부할 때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게 전부 다 일단 기초 생물학 다 공부하니까.
어,
대신에 내가 왜 간호학으로 바꾸게 됐냐면은 생물학 물론 너무 좋아, 좋아.
음, 음,
내가 관심 있는 분야지만 졸업하고 솔직히 할 게 없어.
아, 또 취직이나 이런 거 생각을 하면 어, 좀 현실적인 문제를 봤을 때 또 그러면 또 그걸 공부해야 되는 그 기간도 더 늘어나고 아무래도 현실적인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laughs> 취직할 게, 그치. 어, 그렇지. 그럼 내가, 어, 현실, 그치. 현실적으로 내가 그렇게 되면 이미 사십 대는 되더라고. 삼십 대 후반?
음, 그런 부분 했을 때 이런 좋아하는 공부가 조금 도움이 되는 빨리 뭔가 좀 돈을 벌 수 있는 걸로 바꿔보자 생각을 해서 어느 정도 타협을 한 건가?
음, 음.
그런 거는 좀.
타협도 타협이지만 내가 또 원하는 게 또 그거 난 또 그걸 잘 하기도 하고 사람들을 케어하고 뭔가를 이렇게 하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또 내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음, 내가 배우고 있는 부분에 굉장히 만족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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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나 재밌고 좋아하고 내가 옛날에 큐에스를 공부했을 때랑은 너무 다른 거지.
음, 더 재밌게 하고 있구나.
어, 지금 내가 재밌게 공부를 하고 있는 거지, 되게.
음, 사실 이 나라 문화 자체에서는 당연히 너가 마음에 안 들면 다른 거 공부하고 새로운 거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지.
음,
그런 게 아무래도 내 생각에도 뉴질랜드에서 그거를 쉽게 수용해주는 문화도 있지만 제도적으로도 어느 정도 그런 걸 좀 받쳐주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잘 옮길 수 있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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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 게 또 해외 지금 뉴질랜드에 있는 거에 좀 장점이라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지.
그럼,
아무튼 어, 이제 얘기해준 거 고맙고 너 공부하는 거 열심히 해서 또 간호사 해서 잘 해라.
음, 그래.
또 나중에 또 다른 거 하고 싶은 거 생기면 또 다른 거 할 수도 있어. 나도 그렇고, 그지?
그렇지.
어, 그런,
뭐, 인생 솔직히 길어. 네가 원하는 걸 다 해도 솔직히 나는 해보, 나는 좀 하고 싶은 걸 해보려는 주의야.
음, 그러니까.
어, 못하고 미루고 안 하는 거보다는 다 해보고 아니면 아닌 거지.
맞아. 여기서는 모두가 당연히, 어, 당연히 너가 원하면 해야지라는 게 받아들여지니까.
음. 정말 인생은 한 번 사는 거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음, 아, 네. 고맙다. 오늘 대화 여기까지.
아니야. 오케이.